자, 그러면은 첫 번째 오늘의 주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 요즘에 잠이 안 옵니다. 이 한반도 돌아가는 거를 보니까요. 첫 번째 주제는 돈미양이 벌벌 떤, 어이구, <laughs> 돈미양이 벌벌 떤 이용수 할머니의 입. 오늘 이제 이용수 할머님께서, 음, 그, 어, 어, 기자회견을 두 시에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돈미양이라는 게 아주 하루가 다르게 나오는 게 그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. 근데 저는 제일 용서 못할 게 이 돈미양이를 비롯해서 그 처음에 정대협 일기였던 이효재 선생님, 그 다음에 윤정옥 선생님, 이 두 분은요, 독신이고 그 다음에 이화여대에 정말 헌신을 한 분입니다. 그런데 이분들이 맨 처음에 정대협을 했을 때는 정말 자기네들 쌈짓돈을 했고 모금이라는 걸 하지 않았던 거예요. 그런데 윤미향이가 딱 여기 정대협에 자리를 잡으면서 수요 집회를 하면서 돈통을 놓고서 모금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. 그러면서 정말 재주 부리는 곰처럼 불쌍한 위안부 할머니를 그 추운 겨울에, 어? 그 무더운 팔월에 그 어르신들을 거기서 세 시간씩 이제 내세우고, 어? 꼼짝 못하게 이렇게 뒀으면 그 정말 폐륜 아닙니까? 그거 자체만으로도 정말 인간이 자기 어머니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? 팔십 넘은, 응? 어? 자기 아버지는 그냥, 응? 아주 좋은 뭐 삼천, 사천만 원짜리 컨테이너에서 에어컨 다 놓고 거기에서 소일하게 하면서, 어? 매달 백오십에다가 그 다음에 관리비라고 해서 구천만 원 해가지고 그 아버지가 먹은 돈이 거의 일억 칠천, 팔천입니다. 지 아버지는 그렇게 해놓고 위안부 할머님들은 그 뙤약볕에 그 엄동설한한테 내놓고서 돈통 놓고 여기다가 어? 초등학교 애들, 대학생 애들 알바한 돈, 그 꼬깃꼬깃한 돈까지 받아 처먹은 것들 아닙니까? 그렇게 해놓고는 그 사람들한테 점심 한 끼 안 사줬다. 이 얼마나 피 어린 이용수 할머님의 이야기입니까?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요. 자, 정대협의 초기 멤버였던 이 이효재 선생님, 그 다음에 윤정옥 선생님한테 이 정대협에서 말하자면은 그 대를 이었던 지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여성부 장관까지 했고 권양숙이가 그렇게 이뻐했어요. 뭐 키는 한 백오십쯤 돼가지고 그냥 얼굴 막 이만하게 세수대야만하고 그냥 막 이러면서 눈이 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이 여자가 어떤 여자냐? 매우 정치적입니다. 제가 참 놀랬던 게 지은이가 제가 이제 국회의원 그 선거에서 이제 이겨가지고 이제 제가 방에 있는데 지은이가 화분 들고 찾아왔어요. 그것도 비싼 난화분을 들고. 응? 그러니까 이 여자는 뭐라고 할까? 정치적으로 반대 진영이라고 하더라도 여가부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막 할까봐.
온 거예요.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, 아유 우리 전 의원님은 바쁘시니까 뭐 여가위 이런 거는 안 하시겠죠 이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뭐겠어요. 그리고 자기가 이대 나왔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거는 뭘 얘기하느냐, 너 내가 이대 선배야 전여옥. 그러니까 너 나 좋게 지내는 게 좋은 거야. 그 다음에 여가위에 너 안 왔으면 좋겠어, 내가 있는 동안에. 이 얘기였어요. 제가 뭐 그 말 들을 사람입니까? 그래가지고 여가위에 신청을 했더니 또 여, 여성가족에 뭐 하겠다는 사람이 많아갖고 제가 이제 밀렸고, 그때 또 너무 바빴습니다. 그래서 지은이가 할 때 못하고 장하진이라고, 의 장하성이의 여동생입니다. 장하진이가 할 때 제가 여가위에 들어가가지고 여가위를 완전히 제가 뒤집어 놨어요. 일단 여가위에 들어가니까 여성가족부가 얼마나 웃기냐면은요. 장관 판공비, 장관이 어디서 누구 만나고 뭐 했다는 거는 다 공개하게 돼 있어요. 스물두 개 부처 가운데서 모든 장관들이 다 공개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 여가위의 장하진이만 공개를 안 했어요. 여가위에 그 당시에 일 년 예산이 일조였어요. 응? 정말 그 각종 부서 중에서는 그게 제일 예산이 적었습니다. 그러면 그럴수록 다 이렇게 저기 깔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영수증도 다 내놔라. 근데 끝까지 그걸 못하겠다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장하진이 뭐 그랬어요? 당신이 음, 여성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전주에서 내놓으라는 집안이고 어? 이러면 조상들에게 부끄럽지 않느냐, 왜 못 내놓냐 이랬더니 제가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 여성가족부에서 장하진이도 뭐 예를 들면 뭐 지은이니 뭐 윤미향니 이런 애 불러가지고 맨날 지들이 마시고 놀고 깽판 치고 또 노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, 좌파들이. 응? 그러니까 뭐 조용필 콘서트 이런 데도 가가지고 막 방방 뛰면서 노래하고 최영애하고 그래갖고 그 사진 찍은 사람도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나중에 봤어요. 그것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여가위는 어떠냐면 그때 보니까 공무원들 중에서 이제 손 터는 공무원들이 여가위에 많이 가더라고요. 왜? 일도 없고. 그 다음에 여가부의 그 장관이라는 거, 이거 정말 여, 영부인이 꽂아주는 거고 너무 형편무인지경인 장관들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 다루기가 쉬운 거예요. 아이 장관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. 뭐 관례는 이런 겁니다. 그러면 뭘 알아야죠. 그러면 아, 네, 네, 그럼 그렇게 하세요. 이래가지고 결국은 여가위의 공무원들이 자기네 뭐 연말 송년회니 무슨 갖고 회식 비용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. 회식 비용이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장하진이가 좀 봐달라고, 자기가 먹은 거보다 그 여가부에 그 공무원들 회식 비용이 너무 많은데 이거 터트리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징징 짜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거 사과는 해라 그러면. 응? 그래가지고 여가위에서 사과를 한 적이 있어요. 이만큼 형편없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성가족부는 없는 게 낫다. 제가 그때부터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런데 윤미향한테 여가부에서 거의 십사억이란 돈을 그 한 사 년 동안 집행을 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감독도 하지 않고 감사도 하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여가부가 몰라서 안 했겠습니까? 아유, 우리 식구인데 뭐 맘대로 써. 어? 원 없이 써봐. 내가 이렇게 집행해 주니까 이렇게 얘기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돈미양으로서는 떵떵거리면서 그 돈 다 썼던 거예요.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어? 죽은 김복동 할머니 영화를 만들면서 미국의 해외 상영료라고 천삼백만 원을 모금을 했는데 정작 전 그 배 골아가면서 그 영화를 만들었던 영화사에는 아무 얘기도 안 해서 그 영화사는 해외 상영은 무료라서 뭐 일전 한 푼도 거기서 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인간들입니까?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도 봐가지고 아이 쟤네들은 뭐, 어? 뭐 이렇게 충성 바치는 애들이야. 지들이 하고 싶어가지고 지들이 영화 만들고 싶은데 우리가 김복동 할머니 영화 만들라고 우리가 오케이 해줬으면 어, copyright 우리한테 있는 건데 그거 자체가 특권 준 거지. Favor 준 거지. 이렇게 아마 윤미향이는 생각했을 겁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윤미향이가 음? 그 명성교회에 대해서는 안성 쉼터 얘기를 싹 숨기면서 그러면서 이 국가에서는 또 이 기부금으로 십억 원을 받아가지고 안성 쉼터의 프로그램을 했는데 그 프로그램이라는 게 뭡니까? 뭐 힐링 치료, 뭐, 뭐 이렇게 종이접기 뭐 이런 거예요. 처음에 세 명, 그 다음에 두 분 할머니, 나중엔 그냥 어, 길원옥 할머니, 그 성산동에 그 쉼터에 있는 그 할머니 혼자서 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힐링 사업을 하는데 기껏해야 뭐 종이접기 뭐 가가지고 할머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악수하고 이러면서 십억을 헤쳐먹었다는 얘기입니다, 여러분. 이거는 정말 파렴치의 도를 넘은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인간들이 아니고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남매 간첩단으로 이름을 드날렸던 이 김삼석이라는 윤미향이 남편, 이것도 돈삼석 아니겠습니까? 근데 수원시에서 이 남편 수원시민신문이라는 이게 뭐 윤미향이네 패밀리 매거진 아니겠습니까? 자기 딸 졸업 연주회 한 거를 막 그냥 대서특필해 갖고 올려놓으면서 조회수도 일 등으로 조작을 하고 정말 놀라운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수원시에서 일억 삼천만 원의 광고를 말하자면 윤미향이 남편 회사에다가 일방적으로 준 겁니다. 이것도 아마 지들끼리 헤쳐먹을 거고 윤미향이가 전화 걸고 어? 뭐 내가 여가부에서 뭐 후이후이하고 뭐 문재인 대통령도 정말 어? 강경화도 우리가 만들어줬고 뭐 이런 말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케이와이 린님 말씀대로 도둑 여자들 정말 마민성님 말씀대로 인간이 아닙니다. 저 벤틀리 멤버님 복지회관이나 동사무소 문화센터 보다도 못한 거죠. 복지회관이나 동사무소 문화센터 내에서는 제대로 합니다. 자, 맹호부대님께서 실시간 시청자 육백 명 돌파 중입니다. 엄지척 실시간 참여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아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이 윤미향이에 대해서 오늘 드디어 이 이용수 할머님께서 단호하게 할 말 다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러니까 윤미향에 대해서 그동안에 이용수 할머님께서는 정신적으로 공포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왜? 그냥 하도 세상이 막 시끄럽고 더구나 지금이 문재인 세상, 윤미향 세상, 좌파 떨거지 세상, 빨갱이 세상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거소도 이렇게 옮기고 있는데 밤에 윤미향이가 갑자기 들이닥쳤는데 그것도 자기를 돌보던 이 분이 잠깐 나간 사이에 등치가 이따만한 남자 둘 데리고 윤미향이가 왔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셨겠어요? 이거 나를 어디로 납치를 하려고 어? 윤미향이가 어? 이거 쳐들어왔구나 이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? 지금 그 류경식당의 그 지배인이 그 제삼국으로 지금 망명을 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온갖 그 북한에서 이한영이도 그렇게 그냥 어? 잔인하게 죽이고 다 죽이니까 어 그리고 이 이런 상황 속에서 나를 언제 죽일지 모르겠다. 황장엽 선생님한테는 그 망치에다가 피 묻혀가지고 보내기를 하지 않았나. 이러면은요 무섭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탈북자들이 이 나라를 많이 떠나고 싶어 합니다. 근데 못 떠나게 해갖고, 그리고 어떤 점에서 북한으로 가는 거는 장려를 하면서 제삼국으로 가는 건 못 떠나게 하는 거죠. 그러니 노인네께서, 어르신께서 얼마나 놀랬겠습니까? 거기다가 윤미향이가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다는 거. 아니, 자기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고 고개 빳빳하게 쳐들고 그러더니 무릎 꿇고 사죄를 한 거. 야, 이 좌파들이 그렇습니다. 거기에 이제 할머니하고 나밖에 없으니까 무릎 꿇고 사죄를 했겠죠. 그러니까 네가 뭘 잘못했냐고 물어보셨다는 겁니다. 하도 기가 막혀서. 그러면서 윤미향이가 저 안아주세요. 아마 할머님이 그렇게 반응이 나쁘지 않으면 그 청년들 둘이 휴대폰 꺼내가지고 차차차차착 사진 찍고 조명까지도 켰을 겁니다. 할머님이 진노하셨으니까 이게 후환이 들어오니까 이 안아주세요 하면서 안는 장면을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. 만약에 어? 할머님도 이렇게 서름이 복받치고 또 어? 노인네들이 이렇게 눈물이 많으시지 않습니까? 그러면 윤미향이 끙끙 끌어안고서 눈물 흘린 사진이면 그걸로 이제 얘네들이 도배를 시키면서 여론몰이를 얼마나 했겠습니까? 근데 이용수 할머님이 진짜 간단치 않은 어르신이었기 때문에 저 사악한 것들이 장난을 못 친 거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자, 이 배형주님께서 다음 포탈 난리 났습니다. 이용수 할머니 쓰레기 만들고 있군요. 말도 못합니다. 이용수 할머님, 어? 이거 뭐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치매 노인네다. 돈밖에 모른다. 어? 거기다가 음? 원래 뭐 새누리당에 공천 신청을 했던 할머니라서 요, <laughs> 윤미향이가 어? 국회, 국회의원 된다니까 그걸 질투를 한 거다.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런데 이 사람들이 윤미향이가 이 윤미향이의 그 좌파 떨거지들이 이용수 할머니도 이렇게 짓밟는데 생각해 보십시오. 이호재 교수님, 윤종옥 교수님까지도 짓밟지 않습니까? 윤종옥 교수님에 대해서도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어? 그 기억 상실이 어? 단기적 기억 상실이 있다. 이게 지은이라고 여성부 장관을 했던 그 제자라고 해서 그 덕을 다 보고 정의, 정대협에서 일했기 때문에 여성부 장관까지 된 여자가 지 입으로 한 말입니다. 자기 스승을 어? 기억, 단기적인 기억 상실이 있는 조기 치매 환자로 이렇게 몰아버릴 정도면은 얼마나 이 이용수 할머니는 우습겠습니까? 이렇게 무서운 것들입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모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이용수 할머니께서 그동안에 겪으신 거를 마지막으로 정말 백조의 노래처럼 마지막으로 다 털어놓으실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을 계기로 해서 이제 윤미향이 그만 버텼으면 좋겠고, 문재인이도 정신 아무리 오락가락, 뭐 치매는 문재인이 의심되지 않습니까? 날짜 맨날 틀리게 적고, 응? 자, 이 치매 환자들 이렇게 분석을 할 때 보면은 맨날 물어보는 게 오늘 며칠이냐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. 근데 치매 환자들이 그걸 다 틀리게 해요. 지난번에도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이십이 년으로 적지 않았습니까? 어떤 때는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적고, 문재인이야말로 치매 문제가 있는데 지금 애먼 사람들을, 더구나 어르신들을 치매 문제로 몰아내는 거 정말 사악한 윤미향입니다. 자, 오늘 이용수 할머니께서 이, 이 돈미향의 사악함에 대해서 정말 단두대로 내려치시기를 바랍니다. 네.